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건강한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 맘대로 되기가 힘든데요. 유전적이거나 환경, 식습관 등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아무튼 사주학을 수련하는 우리들로서는 사주와 연관된 어느 것이라도 익혀서 나의 생활이나 상담 시에 적용한다면 그것이 곧 방책이자 활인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사주학적 입장에서 보는 건강운 중에서 질병 원인과 발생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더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서인 삼명통에는 모든 잔질과 병증을 논할 때 먼저 일간을 보고 다음으로 월령을 살피며 그런 후 년시를 통해 본다. 상관은 잔질을 나타내며 칠살이 중한 것 또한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건강과 수명은 일간의 강약 여부와 용신과 월지를 충하는 세운의 영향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상관과 칠살은 질병 판단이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사길신 격국이 사절되면 생명에 지장이 따르며 질병은 사주에 편중된 오행을 건드리는 운에서 발동합니다. 우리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사주학에서 말하는 건강운은 오행의 많고 적음에 따른 기움현상, 생극관계, 형충관계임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십성 중 특히 재성은 수명의 시기를 가늠하는 기준이 됩니다. 가령 신약사주에서 재성운을 만나면 탈기가 심해지고 재성이 기신이면서 일간을 간합하거나 또는 재성이 희신이면서 간합당하는 운에서는 불행이 닥칩니다. 죽음과 관련한 시기를 추정하는 데는 대운과 세운을 비교하여 판단합니다. 그러나 대운은 행운의 방향을 추정할 뿐 실제는 세운으로 실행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가령 대운과 세운에서 팔자의 용신을 극지하거나 흉신이 생황해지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아울러 군비쟁제의 운이 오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장수하는 사주는 오행을 모두 구비하여 균형을 이룬 경우입니다. 충으로 거세된 것이 모두 기신이거나 혹은 합되어 희신으로 변하거나 한신으로 화하는 경우입니다. 일주가 왕성해도 아주 지나치지 않고 일주가 약하더라도 인수가 있으면 건강합니다. 신왕하고 관살이 약한 경우는 재성이 있으면 좋고요. 신왕에도 식상이 있으면 오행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단명하는 사주는 일주가 아주 약합니다. 용신이나 희신이 합으로 거세되어 약화되고 기신도 충하는 것이 없으니 기신이 왕합니다. 월지와 시지, 연지와 일지가 서로 형충되어 있는 경우나 외격에 속하지 않는 사주로 신왕한데 극설이 없는 경우, 또는 신약의 식상이 중첩되어 더 약화되는 경우, 신약명이 인성을 사용하는데 재성이 인성을 파극하는 경우도 좋지 않습니다. 조후로 판단하면 지나치게 한습하거나 지나치게 뜨겁거나 건조한 사주도 좋지 않습니다. 편관이 지나치게 왕성한데 식상에 의해 견제되지 못하는 경우는 격국론적으로 파격이 되기 때문에 건강상으로도 좋을 리 없습니다. 운에서 관살에 의한 극이 지나칠 경우에는 극을 당하는 글자가 의미하는 오장육부의 질환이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한 목이 약한 토를 극하면 비위계통의 질병이 생기며 소화기계 질환으로 복부나 근육염, 피부 과민 혹은 마르고 몸이 약한 병증이 있습니다. 강한 화가 약한 금을 극하면 폐나 대장의 질환이 쉽게 발생하며 특히 머리 부위의 뇌신경, 호흡기관, 척추, 직장, 항문 질환이 염려됩니다. 강한 토가 약한 수를 극하면 신장, 방광, 비뇨기, 귀 등의 병증이 생기며 수의 고갈에 따른 정력 소모를 주의해야 합니다. 강한 금이 약한 목을 극하면 간, 담 질환과 근골 부위의 질환이 있으며 관절염, 교통사고 등을 주의해야 합니다. 강한 수가 약한 화를 극하면 심장, 소장, 눈, 불면증, 기억력 감퇴, 건망증의 병증을 예상합니다.
일간이 뿌리가 없이 떠있거나 식재관이 강해서 힘의 소모가 심한 경우, 종해야 하는 상황에서 종하지 않는 경우 등을 태약이라고 합니다. 태약한 사주는 일간이 더 약해지는 식재관 운에 불미하기 쉬운데요. 특히 비겁 용신이 관살운을 만나거나 인성 용신이 재성 행운을 만나면 더욱 불리합니다. 신약한 사주에 지지가 형충당하거나 길신이 합거되거나 기신이 왕성하면 장수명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또 신약한 사주에 식재관의 대운, 세운, 월운이 같으면 불리합니다. 조후가 맞지 않는 상황이 돼도 좋지 않은데요. 조후상 수기 또는 화기로 편고한 팔자는 장수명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아울러 격국이 팍격이 되거나 용신이 행운에서 합거되면 그 시기에 오행에 따른 질병으로 수술수가 따르거나 몸이 쇠약해서 고생하게 됩니다. 태약자는 쉽게 허증이 걸리며 일간의 오행이 의미하는 장부가 병인이 됩니다. 일간이 지나치게 강하면 실증에 의한 병이 옵니다. 과거에는 영양실조에 의한 허증이 많았다면 요즘엔 오히려 영양과다로 실증에 따른 질병이 많다고 하는데요. 비만이나 각종 성인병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충분히 신강한데 또다시 인성운이 와서 지나치면 일간은 오히려 의지를 잃거나 에너지 과다로 양인처럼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따라서 신강한 사주에서 재성이 약한데 인성운이 오는 것은 좋지 않으며 적절히 설계할 수 있는 식재관 운이 좋습니다. 아울러 팔자의 기신과 구신을 생주하는 행운 또한 불리합니다. 끝으로 사주의 한난 조습이 불균형한 경우입니다. 한난은 천간으로 차고 따뜻한 것을 의미하고 조습은 지지에서 건조하고 습한 것을 말합니다. 사주에 수가 많으면 한증으로 차가운 것을 싫어합니다. 호흡기와 비뇨, 대장은 한냉하면 기능이 약해집니다. 신장의 기능에 가장 나쁜 영향을 주며 수족냉증, 하복냉증, 자궁냉증, 감기, 소장과 방광을 다스려야 합니다. 사주에 화가 많으면 열병과 서병에 걸립니다. 더우면 심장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이지요. 외부 기운이 뜨거우면 열을 발산하는데요. 화기의 방출이 크면 해당 장부의 기능이 약해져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심장과 간에 열이 있는 사람이 뜨거운 곳에 있으면 두통이 발생합니다.
열병에는 피부 가려움증, 경화증, 혈관 질환 등이 있고요. 습병에는 피부 발진, 고혈압, 울화병 등이 있습니다. 사주에 금이 많으면 조증에 해당하는데요. 아토피 피부염, 건선, 대장과 위장, 십이지장에서 질환이 오기 쉽습니다. 사주에 목이 많으면 습병에 걸립니다. 피부병, 습진, 비만, 치질, 지방간, 폐와 비위, 대장, 소장을 다스려야 합니다. 습병에는 열습과 한습이 있는데요. 열습은 목화에 해당하고 한습은 수목에 해당합니다. 왼쪽은 여명의 신약명으로 식신격 사주입니다. 일찍 정신적 이상 증세가 있었으나 특히 정축대운에 들어서 부쩍 정신병 증세가 심해져서 두 차례의 자살 시도 등으로 생활력을 상실하고 기초수급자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지지의 천문과 현침은 물론 대운의 충, 그리고 지나친 식재와 조열한 기운으로 공황장애 증세를 보이는 등 불안감이 심화되는 사주입니다. 오른쪽은 신약의 식신격 여명입니다. 순한 사주이며 약사인 점을 감안하면 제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자대운의 관살이 태과하고 원진 기문이 작용하여 정신병원에 감금되어 이혼하였습니다. 당연히 약사 면허증은 취소되었고요. 의사 남편의 생활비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